카운티 short body 차 하체에 들어와 있는데요. 지금 이렇게 그 공랭식 히터에 배기 파이프가 이렇게 들어와 있거든요. 설치를 하실 때 이 끝부분은 운전석 라인 바깥쪽으로 나가는 게 좋겠죠. 여기서 그 배기가스가 배출이 된다고 치면은 분명 어딘가 그 실내로 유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파이프 설치하실 때는 필히 바깥쪽으로 이 끄트머리를 빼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 끝 작업을 바깥으로 빼는 작업을 할 거예요. 이것도 그 외경이 있거든요. 24mm 짜리가 있고 25mm 짜리가 있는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 24mm예요. 그래서 이 파이프의 이 내경도 24mm 짜리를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이게 25mm, 지금 24mm 짜리는 팍팍하게 타이트하게 들어가는데 여기에 25짜리를 넣게 되면은 쉽게 들어가고 유격이 있고요. 그리고 이거를 조이는 이게 그러니까 스댄을 조이는 거기 때문에 어떤 그 고무 같은 그런 재질을 조이는 게 아니고 이 쇠떼기를 그래도 이렇게 웅크려서 좀 잡는 거기 때문에 이게 1mm 차이라도 이게 벗겨질 염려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소음기에 이 외경에 맞춰서 배기 파이프를 쓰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배기 파이프를 잠글 수 있는 이 밴드는 좀 더 좀 튼튼하게 나온 밴드들이 있거든요. 그런 걸로 해서 조여 주셔야지 일반 그 호스 조이는 밴드로 하시면은 이거를 타이트하게 이거 잠그실 수가 없습니다. 네, 지금 제가 가지고 온 밴드는 뭐 규격은 24에서 26 정도 쓸 수 있는 밴드를 갖고 왔고요. 아까 거보다는 좀 더 작은 밴드죠. 이걸 저기에 대보면은 네, 전혀 빠지지 않아요. 이렇게 작업을 했고, 빨리 돈 벌어서 리프트를 하나 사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좁아서 작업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운전석 라인으로 빼려고 그랬는데 네, 여기 그 차주님의 말씀을 듣고 보니까 네, 이 뒤쪽으로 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길이가 조금 살짝 짧은 게 좀 아쉽긴 한데 예, 그거 말고는 뭐 같은 배기 파이프 라인 이쪽으로 해서 그대로 빼는 것도 나쁘지 않을, 좋은 생각 같습니다. 네, 이렇게 작업해서 밴드가 근데 지금 큰 밴드가 있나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히터 배기 파이프를 옆으로 빼고 있는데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호스 밴드가 지금 짧은 거밖에 없기 때문에 이걸 좀 활용하는 방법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그 케이블 타이 두 개 연장하듯이 이것도 똑같이 연장하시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 짧았던 게 이렇게 길게 길게 나오겠죠. 그러면은 저쪽 안에서도 뭐 충분히 묶으실 수가 있겠죠. 이게 다 뭐 피치라든지 뭐 이런 안에 이런 홈들 모양이 조금씩 틀리기 때문에 네, 같은 회사 제품의 호스밴드를 이용하셔야지 이렇게 묶으실 수가 있습니다. 같이 뒤쪽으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장착하시니까 이제 연소된 공기가 실내로 유입되는 것을 막을 수가 있고, 안전한 캠핑 생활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